까꿍, 건조기 찌롱, 시커먼 저것은 스타일러, 이것은 TV입니다. 헉, 냉장고, 오븐, 붙박이장, 스타일러, 에어컨, 블라인드, TV, 책상, 공기청정기, 중문, 세탁기, 인덕션, 비데, 샤워부스까지 이 모든 것이 이 영상 보셨나요? 청년 매입임대주택에 당첨돼서 현재도 거주 중인 요가삼촌 제이에게 당첨 노하우를 물어봤습니다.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으니까 꿀팁 얻어가세요. 여러분의 참여 덕분에 이만큼이나 기부할 수 있었어요. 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타지역 우대 LH공사의 2022년 2차 청년 매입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준비된 영상이 있어요. 총 두 가지 준비했는데 첫 번째 영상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거주지역 제한 없이 전국의 모든 청년이 본인이 원하는 지역으로 마음껏 지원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나아가서 타지역 출신을 우대하는 특별한 임대주택이에요. 4번 타지역 출신 여부. 신청자의 부모가 공급 대상 지역 외 시군 또는 교량 등으로 연결되지 않은 섬 지역에 주민등록을 하고 거주하는 경우 플러스 2점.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타 지역 출신이 먼저 입주자로 선정됩니다. 타 지역 우대 맞죠? 13점 만점에서 2점이 갖는 비중은 엄청나죠. 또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장점이 아주 대박인데, 첫 번째, 옵션. 빌트인 냉장고, 에어컨, 전자레인지, 책상 등 지역별 여건에 따라 상이하지만 옵션이 대박입니다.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요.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과 중복으로 신청해도 됩니다. 최대 6년 동안 거주할 수 있고 임대조건은 시세의 40에서 50%, 내가 준비해야 할 보증금은 100만원 또는 200만원이면 됩니다. 상호전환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지역 제한 없이 전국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지역에 신청할 수 있어요. 서울은 물론이고 경기, 인천, 대구, 부산, 제주도까지 전국적으로 모집합니다. 시세의 40%, 50%가 얼마일까요? 공고문과 같이 게시된 주택 목록에서 각 호실별 보증금과 임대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지역본부를 볼게요. 보증금은 1순위 100만원, 2순위 200만원으로 전부 동일하고 임대료에만 차이가 있는데 가장 저렴한 곳은 월 12만 7,130원, 금천구 독산동. 가장 비싼 곳은 강동구 성내동, 월 99만 8,400원. 아니 우리 강동구가 보증금 200에 임대료 98만원. 와. 임대료를 보증금으로 전환해도 보증금 1억 2천에 임대료 39만원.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전용 면적이 45.99, 46평이네요. 큽니다. 방은 3개, 평면도입니다. 방이 하나, 둘, 셋, 3개, 욕실이 2개. 이만큼이 확장. 좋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인 청년 매입임대주택 처음 봅니다. 대박인데요? 여길 혼자서? 좋은데요? 다만 공급 호수가 1호, 예비자 포함 총 3명을 뽑아요. 너무 적네요.
참, WC는 화장실이에요. 수어로 이렇게 하는데 WC. 여기서 보니까 반갑네요. 화장실 다녀올게 이렇게 합니다. 화장실 다녀올게 WC. 무튼 공동현관문, 무인택배함, 예쁜 주방, 냉장고도 2개, 전자레인지, 환기도 되고요. 모니터 이런 것도 있네요. 좋다. 조명까지 예뻐 보인다. 거실 조명도 예쁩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방에는 책상, 의자, 또 시스템 에어컨, 또 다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세탁기, 화장실 WC도 예쁩니다. 블랙, 세련된 느낌이죠. 좋다. 옵션이 이만큼이니까 갑자기 안 비싼 것 같은데 형제자매가 있으면 반씩 나눠내면 되잖아요. 방이 3개인데 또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다 있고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이걸 다 내 돈 주고 산다면 그 비용에 플러스 이사 나갈 땐 짐이죠. 그렇다고 렌트하면 매달 렌트비가 발생하고 방 3개 풀옵션, 그냥 너무 좋다. 강동구가 이런 동네다. 강동구로 오세요. 맞다. 엄청난 능력자분께서 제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글자로 되어 있는 주택 목록을 지도로 시각화한 사이트 링크를 보내주셨어요. 여기 노란색이 이번에 서울지역본부에서 나온 청년 매입임대주택의 위치입니다. 방금 소개한 강동구 주암 헤븐빌은 이곳에 위치해요. 어떻게 만드셨는지 대단합니다. 능력자. 여기 볼게요. 여기는 200명을 뽑습니다. 동작구 대방동 보라매 센트럴타운, 서울지방병무청역 도보 2분 초역세권, 또 보라매역 도보 7분 더블 역세권입니다. 내부 모습인데 싱크대, 인덕션, 세탁기, 냉장고가 오밀조밀 모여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보입니다. 다른 구조에서 보면 세탁기, 인덕션, 여기 냉장고 같네요. 욕실에는 샤워부스, 신축이라 깔끔합니다. 임대 조건은 이번 주에 공지된다고 하는데 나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추가하겠습니다. 능력자님 사이트를 보다 보니까 강남에도 보이고 특히 송파구, 방이동이 참 괜찮아 보였어요. 여기가 집이면 올림픽공원으로 산책하고 석촌호수로 산책하고 롯데월드, 롯데타워로 산책하고 무엇보다 역세권이라 너무 좋죠. 거실, 주방, 세탁기, 인덕션, 냉장고, 전자레인지, 침실에는 붙박이장, 책상, 의자, 몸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공급 호수는 11호, 예비자 포함 총 22명을 모집해요. 평균 임대 조건은 상호전환 시 1순위 보증금 5,400만원, 임대료 18만원, 2, 3순위 보증금 6,800만원, 임대료 22만원입니다. 여기 강남구 역삼동은 임대 조건이 이렇게 되고 거실 바닥이 비쳐요. 대리석인가? 조명도 특이하고 창도 넓고 시스템 에어컨도 보입니다. 주방. 이런 주방은 처음입니다. 모던한 주방. 여기서는 왠지 샐러드와 파스타를 먹어야 할 것 같죠? 빌트인 냉장고, 인덕션, 살짝 보이는 조명마저 예쁘다. 요리하고 싶은 주방, 설거지하고 싶은 주방, 자랑하고 싶은 주방, 결혼하고 싶은 주방. 죄송합니다. 방도 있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욕실도 독특합니다. 역시 신축이라 깔끔하다. 주방, 그리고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이 포인트. 강남구 역삼동 풀옵션인데 이 가격이면 thank you죠. 어떻게 이런 게 나왔는지 너무 좋네요. 이 밖에도 까꿍, 건조기 찌롱, 여의도 서밋이 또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어머나 세상에, 이거 뭐야 이거. 시커먼 저것은 스타일러 LG. 헐. 상호전환 시 1순위는 보증금 3,800만원, 임대료 12만원. 2, 3순위는 보증금 4,700만원, 임대료 15만원. 오븐, 스타일러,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 손잡이를 보아하니 이건 빌트인 냉장고. 이게 빌트인이죠. 한 면이 딱 깔끔하게. 또 이건 공기청정기 같고, 두둥. 이것은 TV입니다. 헉. 이것은 접이식 책상. 현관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세탁기, 인덕션, 청소 완료. 이건 중문인가? 손잡이가 있네요. 거참 없는 게 없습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 그리고 비데. 신발장 아래가 눈부신 것이 섬세합니다. 그리고 이게 블라인드 같은데 줄이 없어요. 자동인가? 리모컨으로 내리고 올리는? 창문도 큼지막하고 대박. 단점은 view가 좀 별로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1순위 12만원, 2, 3순위 15만원. 15만원. 제가 살아보고 싶네요. 너무 좋아요. 스타일러. 이런 건 언제쯤 써볼 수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아파트만 원하는 게 아니라면 청년 매입임대 아주 괜찮은 유형입니다. 임대 조건은 시세의 40%, 50%로 저렴하고 일단 내가 부담해야 할 보증금이 작으니까 진입장벽은 낮고 옵션은 아주 좋죠. 냉장고, 오븐, 붙박이장, 스타일러, 에어컨, 블라인드, TV, 책상, 공기청정기, 중문, 세탁기, 인덕션, 비데, 샤워부스까지 이 모든 것이 강서구 화곡동 SJ 라벨라의 옵션입니다. 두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이제 누가, 언제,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인 미혼의 청년이 대학생이거나 취업준비생이거나 나이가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이거나 이 중에서 한 가지 조건에 해당하면 됩니다. 언제? 접수는 7월 4일부터 시작입니다. 어떻게? 공동인증서를 가지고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입주자는 순위와 배점이 높은 순으로 총 2120명을 선발해요. 순위는 1순위, 2순위, 3순위로 구분됩니다. 1순위는 생계, 주거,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하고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을 기준으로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금액으로 보면 1인 385만원, 2인 532만원, 3인 641만원입니다. 총 자산은 3억 2,500만원, 자동차는 3,557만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해요. 3순위는 본인을 기준으로 소득은 385만원, 총 자산 2억 8,800만원, 자동차는 3,557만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합니다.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이 기준, 3순위는 본인이 기준. 형제자매의 소득과 자산, 자동차는 관계없습니다. 또 주택은 본인만 없으면 돼요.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점수만 못 받을 뿐이에요. 배점은 6가지 항목, 13점 만점. 공고문 4쪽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정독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임대주택의 장점, 상호전환은 꼭 해야 하는 거 아시죠? 청년매입임대 임대료, 보증금 전환이율은 6%, 쉽게 대출금리가 이 전환이율보다 낮다면 대출을 받아서 상호전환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계산 방법은 이 영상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이전에 소개한 중기청과 청년전용 버팀목을 통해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해당된다면 무조건 상호전환은 필수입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부모님과 세대 분리되어 있습니다. 1인 가구 2순위로 신청할 수 있나요? 2순위는 세대 분리 여부와 상관없이 부모님이 계신 경우 모두 검증 대상에 포함됩니다. 사망하신 경우, 이혼하신 경우에만 검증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어요. 자세하게는 공고문과 같이 게시된 Q&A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여러 지역에 중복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만 가능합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저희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도 이사 있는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 신청 시 불이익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청년매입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유무와 관계없이 신청 가능하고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배점의 3번 항목, 부모 무주택 여부의 점수만 못 받을 뿐 신청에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입주 후 결혼을 하면 나가야 하나요? 아니요. 입주 후 혼인한 경우 추가 연장 계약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최장 20년 동안 거주 가능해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장점을 두 가지 더 소개할게요. 첫 번째, 일정이 초스피드다. 접수하고 바로 서류 심사 대상자를 발표하고 또 바로 서류를 제출합니다. 신청부터 입주까지 빠르면 2달입니다. 스피디한 일정이 아주 최고예요. 두 번째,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하다. 추가 설명을 드리면 청약 신청은 시군군의 주택군을 모집 단위로 하여 진행되며 시군군에 여러 개의 모집 단위가 있는 경우 그중 한 개의 모집 단위를 선택하여 신청합니다. 쉽게 본부별로 한 개씩 신청할 수 있다. 다만 청년 매입임대 기계약자는 동일한 지자체 모집에 중복 신청 불가합니다. 이미 청년 매입임대주택에 살고 있는 사람은 동일한 본부 공고에는 중복 신청할 수 없다. 서울본부, 경기지역본부, 인천지역본부, 본부는 이걸 말하고 본부별로 공고문이 나왔으니까 결론적으로 공고문당 한 번씩 접수할 수 있습니다. 서울본부에도 접수하고 경기지역본부에도 접수하고 가능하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6년에서 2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청년 매입임대주택, 우리 모두 신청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보세요. 이만큼이나 아영이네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믿으세요. 명예의 전당, 당첨 후기를 남기는 그날까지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일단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된 후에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